안녕하세요. 빛함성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벌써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 한 분 한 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을 텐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에 위로와 평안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한 주의 마지막 금요일 오늘 성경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 빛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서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오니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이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떻게 주와 함께 동행해야 할지 잘 깨달아 알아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고린도전서 2장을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2장 15절에서 16절 두 절 말씀인데요. 먼저 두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신령한 사람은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서도 판단을 받지 않습니다. 누가 주님의 마음을 알았습니까? 누가 그분을 가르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사실 이 두 절 말씀은요, 기독교 역사 속에서 굉장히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켰던 말씀 중 하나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읽고 공부할 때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라고 말씀드렸죠? Context, 문맥을 가장 중요하게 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만약에 오늘 본문 15절 말씀을 이 문맥에 두지 않고 따로 15절 말씀만 떼어서 본다면 이건 온통 혼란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말씀을 문맥에서 떼서 보는 바람에 이 말씀을 굉장히 잘못 이해한 사람들도 기독교 역사에는 많이 있었어요. 아마 우리 모두도 만약에 15절 말씀만 따로 떼어서 본다면 충분히 이 말씀 오해할 수 있을 텐데요. 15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시죠. 신령한 사람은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서도 판단을 받지 않습니다. 15절 말씀만 딱 떼어놓고 보잖아요. 그러면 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탁 이렇게 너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탁 하고 있는 사람, 얼굴에 탁 이렇게 못된 얼굴하고 나는 당신을 판단할 거야. 나는 아무에게서도 판단을 받지 않을 거야. 자기가 마치 모든 재판관에 올라선 것 마냥. 봐봐, 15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요? 문맥에서 오늘 말씀을 분리해서 볼 때. 그런데 오늘 말씀은 사실 그런 의미가 전혀 아니에요. 언제 그것이 아님을 알 수 있느냐? 먼저는 고린도전서 1장과 2장 전체를 다 아울러서 볼 때 이 말씀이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요. 바로 직전 문맥과 연결해서 보아도 이 15절 16절의 말씀은 내가 온 세상의 중심이 되고 판사가 되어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해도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11절에서 14절 말씀만 한번 봐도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을 텐데요. 어제 말씀 한번 잘 기억해 보세요. 어제 말씀의 중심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생각을 깨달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생각을 깨달으려면 하나님의 영이 아니고서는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 더 나아가 고린도전서 1장의 주제가 되었던 십자가의 말씀을 이해하려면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성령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십자가의 말씀을 이해할 때 성령이 계시는 것은 필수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12절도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들을 주셨는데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성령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신령한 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요? 성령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전부 다 하나로 쫙 합쳐가지고 마치 믹서기에 짠 것처럼 엑기스만 쫙 뽑아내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의 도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게 되었는가? 우리가 무엇을 통하여 구원을 얻게 되었는가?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가? 이 구원의 도를 깨닫게 된 사람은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고린도후서 5장 17절, 우리 암송 구절 가운데 하나인데요. 여러분 암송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라고요? 새로운 피조물이라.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들을 깨닫게 되고 십자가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게 되고 신령한 것을 받아들이게 되어 구원의 도를 알게 된다면, 그리고 그것을 믿게 된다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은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것이라는 거예요. 거듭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신령한 사람, 곧 성령의 내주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바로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모든 것을 분별할 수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하는 모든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될 모든 기초적인 지식들, 과학, 문학, 지리, 우주, 경제, 정치, 문화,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우리가 아무것도 배울 필요 없이 모든 것을 이해하고 분별할 수 있게 되었다는 의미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기에서 말하는 모든 것은 고린도전서 1장과 2장에서 나오는 그 문맥 안에서 이해해야 되는 모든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들, 십자가의 말씀, 신령한 것, 그래서 구원의 도, 이것을 믿는 그 모든 믿음의 도를 일컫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령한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도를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 성령의 내주하심을 받지 못하여 은혜의 선물을 알지 못하고 십자가의 말씀을 어리석게 듣고 신령한 것을 갖지 못한 사람은 이 구원의 도를 판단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바울은 16절에 이런 식으로 더 논증을 확증해 나갑니다. 누가 주님의 마음을 알았습니까? 누가 그분을 가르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아는 것이 많다고 한들 하나님의 마음을 100% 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가르칠 수 있을까요? 이와 마찬가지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은 그렇지 못한 자연인에게서 배울 것이 없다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구원의 도에 대해서. 왜 그렇습니까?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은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구원의 도를 깨달은 사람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어제 본 자연에 속한 사람, 곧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못한 사람은 구원의 도를 깨닫지 못한 사람이고, 그렇다면 그 사람은 구원의 도를 깨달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이야기하는 십자가의 말씀, 신령한 것, 은혜의 선물들, 구원의 도가 자연에 속한 사람에게는 어리석게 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고린도에는 그런 사람이 많이 있었고, 고린도에 있었던 그러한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고린도 성도들이 어떤 면에 있어서 조금 주눅이 들 때도 있었고 두려워할 때도 있었지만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신령한 사람은 모든 것을 판단하지만 자기는 아무에게서도 판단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마음 가운데 담대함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들을 믿음으로 받은 사람이에요. 십자가의 말씀을 신령한 마음으로 믿어 구원의 도를 깨달은 사람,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들이에요. 이제는 이전의 존재 가치와는 전혀 다른, 이전의 존재 차원과는 전혀 다른 차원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에 관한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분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여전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 우리가 믿는 것을 어리석다 여길 수 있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주눅이 들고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기초하여서, 그래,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신령한 사람이기 때문에 구원에 관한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있지만 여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못한 나의 이웃들, 나의 직장 동료들, 친구들 이해하지 못할 수 있으니 그들이 비록 내가 이야기하는 것을 어리석게 여긴다 하더라도 더욱더 담대하자, 더욱더 믿음을 갖자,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자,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원의 도를, 은혜의 선물들을, 십자가의 말씀을 성실하게 보여주고 전해줄 수 있는 우리 빛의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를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의 도를 깨닫게 하시고 그 구원의 도를 믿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삼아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여전히 이 세상은 주님의 도를 깨닫지 못한 많은 사람들로, 그래서 십자가의 말씀을 어리석다 여기는 사람들로 넘쳐나오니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그들에게 주님의 구원의 도를 보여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십자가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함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 가운데 더욱더 확증하며 편만하게 펼쳐놓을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